이 우성수 집사님, 최진아 집사님, 한 분은 저 유성에서 충대 서문에서 아빠 파스타라고 하는 그런 우리는 감히 갈 수도 없을 것 같은 그런 파스타집을 운영하고 계시고요. 우리 최진아 집사님은 충대 정문 앞에서 피스메이커라고 하는 상담센터를 하늘빛에서 인생교회 되겠다고. 할렐루야. 세우신 분들의 모임.
9월 20일 화요일, 가장 큰 파도 타기. 사람들은 파도 타기를 좋아합니다. 파도 타기는 스포츠 행사나 콘서트에서 종종 볼 수 있습니다. 파도 타기는 몇 사람이 자리에서 일어나 손을 들면서 시작됩니다. 이어서 그들 옆에 앉은 사람들이 같은 동작을 합니다. 목표는 하나의 연속 동작이 행사장 전체로 흐르듯 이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맨 마지막에 이르면 처음에 파도 타기를 시작했던 사람들이 웃으며 환호성을 울리면서 그 동작을 계속 이어서 합니다. 파도 타기가 처음 기록된 것은 1981년 오클랜드 아틀레틱스와 뉴욕 양키스 간의 프로야구 경기에서였습니다. 그런데 파도 타기를 하면서 느끼는 행복과 유대감이 어느 곳에 있든 모든 신자들을 찬양과 소망으로 하나 되게 하는 예수님의 구원의 기쁜 소식, 곧 복음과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최고의 파도 타기는 2000년 전 예루살렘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바울은 골로새 교회의 성도에게 보내는 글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골로새서 1장 6절. 이 기쁜 소식의 자연스러운 결과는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은 믿음과 사랑입니다.